자, 정보처리 자격증의 21년도와 이제 22년도 기준 한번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보처리 산업기사가 21년도 3회차를 끝으로 이제 어떻게 되냐면 22년도 기준부터 NCS 방식의 출제 기준으로 개편된다 라는 사실을 일단 알고 계셔야겠죠. 자, 그래서 큐넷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현재 지금 정보처리산업기사 문제 개편이라고 여기 이렇게 지금 22년 1월 1일부터 적용된다라고 설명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필기 부분 파트, 그 다음 여기가 실기 부분 파트가 되겠습니다. 자, 출제 기준 여기 새롭게 올라와 있으니까 뭐 다운받아서 보실 분은 보시면 되고, 자, 지금 현재는 보면은 전자계산기, 데이터베이스, 뭐 시스템 분석 설계, 운영체제, 정보통신이죠. 자, 앞으로 이 과목들은 이제 어디에만 적용이 되냐면, 자, 정보처리기능사. 네. 정보처리기능사 필기에서만 이제 남아있게 됩니다. 네, 일단 이거 알고 계세요. 정보처리 기능사는 뭐 올해도 물론 똑같긴 합니다만, 자, 정보처리기능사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정보처리기능사. 자, 정보처리 기능사의 경우에는 지금 현재 1년에 4번씩 진행되고 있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전자계산기, 이 패키지 활용 쪽에 데이터베이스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PC 운영체제, 정보통신 일반, 이렇게 네, 4과목 해서 60문제가 필기에서 출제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정보처리 기능사만 이제 얘가 이렇게 필기에서 남아있고, 이제 정보처리 산업기사는 어떻게 된다? 네, NCS 방식의 출제로 개편이 돼서 정보처리 기사와 동일하게, 완전 동일하게 필기와 실기가 이제 적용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보처리 기능사 부분 좀 살펴보도록 하죠. 정보처리 산업기사랑 기사 살펴볼게요. 자, 정보처리 산업기사 먼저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자, 정보처리 산업기사는 현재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 자, 여기 지금 보면 올해까지만 필답형으로 2시간짜리 시험이 진행이 되는데, 이제 내년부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제 순서도가 안 나와요. 일단 알고 가죠. 네, 뭐 아시는 분들은 뭐 잘 아시겠지만 또 이제 내년부터 시험을 준비해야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라도 좀 설명을 드리면, 자, 어떤 방식으로 그럼 바뀌는 거냐면 순서도가 일단은 빠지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순서도가 사라져요. 정보처리 산업기사의 이제까지 어떤 핵심으로 알려졌던 긴 시간 동안 출제되었던 이 순서도가 없어지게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완벽하게 어떤 식으로 나온다? C 언어, 그 다음에 뭐 자바, 네, 이런 알고리즘 패턴이나 산업기사도 아마 똑같이 이게 적용될지 안 될지는 지켜봐야 되는데, 파이썬, C++, 네, 현재 정보처리 기사에서는 지금 이게 출제가 되고 있죠. 이런 방식으로 똑같이 적용된다는 얘기겠죠. 네, 이 부분이 가장 큰 차이점이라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정보처리 기사 거를 그러면은 참고해서 보면 되겠죠. 정보처리 기사랑 똑같이 바뀐다 그랬으니까. 자, 정보처리 기사입니다. 역시 1년에 3번 진행되죠. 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여기 지금 나오는 대로 봐봐요. 똑같죠? 똑같이 바뀌어요. 똑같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필기가 소프트웨어 설계, 소프트웨어 개발, 데이터베이스 구축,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 정보 시스템 구축 관리, 이것들이 필기 시험으로 출제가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산업기사도 22년도부터 똑같이 적용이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참고하세요. 여기에 이렇게 붙여놓죠. 네, 필기는 이런 식으로 이제 똑같이 적용돼서 산업기사도 나오게 된다라는 얘기겠죠. 자, 그러면 정보처리기능사는 뭐 필기는 뭐 변동사항이 없어요. 네, 이제까지 뭐 정보처리기능사는 원래 예전부터 네, 그대로 계속 그대로 출제가 되는 거고, 실기가 지금 현재 다른 상황이죠. 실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여기 있는 거랑 세 개가 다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실기 부분이 정보처리 기능사, 그 다음에 정보처리 산업기사, 그 다음에 정보처리기사. 네, 전부 동일하게 20문제 중에 12개 이상을 맞춰서 주관식.
출제 방식을 이제 진행을 하는 룰로 그렇게 개편이 된다는 얘기겠죠. 정보처리 산업기사도 결국엔 22년도부터 이렇게 적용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통일돼서. 현재 기능사하고 기사는 이미 벌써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20문제가 이미 나오고 있는데 정보처리 산업기사까지 포함을 해서 동일한 방식으로 출제가 된다라는 얘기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까지는 보면 정보처리 기사의 작년 합격률 기준을 봤을 때 정보처리 기사는 실기 합격률이 17%가 나왔었고요. 자, 정보처리 산업기사는 아직 올해까지는 바뀌지가 않은 상태다 보니까 합격률이 높습니다. 얘는 실제로 보시면은, 자, 기본 정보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합격률이 그렇게 뭐 모자라거나 그러진 않아요. 자, 잠깐 좀 볼게요. 좀 렉 걸린 것 같은데. 네. 자, 좀 보도록 하죠. 기본 정보 눌러서 나와야 되는데, 다시 좀 들어갈게요. 가끔씩 렉이 걸리더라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처리 산업기사는 내년부로 개편이 돼서, 네, 여기 지금 나오는 대로 아직까지, 21년도까지는 아마 분명히 합격률이 높게 나올 겁니다. 작년 기준으로는 47%였죠. 자, 그러면은 정보처리 기능사 이미 NCS로 개편이 됐죠? 실기만 개편이 됐기 때문에 합격률이 역시 높지는 않습니다. 확인해 보시면 네, 19.4%로 나왔죠. 이게 정보처리 기능사 지금 합격률입니다. 필기는 압도적으로 높아요. 네, 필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문제는 이제 실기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형식으로 이제 앞으로 개편돼서 진행이 된다 라는 거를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얘기하는 이게 정보처리 기능사입니다. 여기 있는 게. 예, 정보처리 기능사 필기예요. 이게. 자, 그러면은 얘는 그대로 계속 이제 이어져 가는 겁니다. 22년도까지 이후로도 계속 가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22년도부터 개편된 게 바로 정보처리 산업기사죠. 그래서 정보처리 기사와 필기와 실기가 동일하게 적용이 돼서 사실상 실기 부분 파트에서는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세 가지가 전부 동일하게 20문제 주관식으로 출제가 된다. 자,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자, 근데 이제 제가 여기서 좀 추가 얘기를 좀 드리면, 21년도 한 해 동안 오프라인 수업 문의가 단 한 건도 안 왔어요.
합격률이 20년도를 포함해서 20년도 개편된 이후로도 이 정보처리 그 기사하고 산업기사는 문의가 단 한 건도 안 왔거든요. 그나마 기능사는 제가 한 2건인가 수업을 해서 2명을 합격을 했는데 수강생 두 분이 합격을 했어요. 기능사의 경우에는. 근데 산업기사 기사는 아예 한 건도 없었습니다. <laughs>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자기들이 그냥 나는 스스로 뭐 자력으로 공부할 자신이 있으니까 뭐 당연히 그렇게 하시는 거란 생각도 들고, 또 이제 뭐 코로나 때문에 사실 비대면이 요즘 강조되고 있다 보니까 아마 그런 점도 좀 작용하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거는 앞으로 이제 온라인으로 이제 대부분 학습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저도 유튜브에다 최대한 올릴 수 있는 내용은 업로드를 해서 올릴 건데, 일단은 적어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신경 쓰셔야 되는 거는 정말 거짓말 안 하고요. 이 큐넷 사이트를 진짜 자주 방문하셔야 돼요. 변경사항에 대한 내용을 잘 숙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누가 알려주는 게 아니거든요. 유튜브를 자주 챙겨보시거나 큐넷 사이트 정보 검색을 자주 하셔가지고 22년도부터 개편되는 사항에 대해서 미리 대비를 해서 이제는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자, 이제 준비해야 되는 게 뭐겠습니까? 당연히. 네, 당연히 뭐 22년도 기준에 맞게 기존에 뭡니까? 20년도 기점으로 출판된 그 시중에 정보처리 기능사나 나온 정보처리 기사 실기책을 구매를 하셔가지고 학습 준비를 하셔야겠죠. 저는 제가 좀 강조드리면 유튜브 동영상 무료 공개 동영상만으로는 힘듭니다. 저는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직까지는 이게 바뀐 지가 이제 아직 2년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오픈된 데이터가 아직 풀어진 게 많지도 않고 시중에 나와 있는 교재 내용이 100% 신뢰가 안 될 수도 있어요. 뭐 왜냐면은 응시생 입장에서는 분명히 이게 그런 이유가 합격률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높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적응이 안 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해를 거듭해서 적응이 되면 될수록 합격률이 점점 이제 올라갈 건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알고 계세요. 무료 공개가 돼 있는 유튜브 동영상만 의지하셔서는 절대 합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내린 결론은 그래요. 예, 그것만으로는 안 돼요. 진짜 제대로 학습하시려면은 교재 책 하나 구매하신 다음에, 예, 이 용어 학습 위주로 하셔야 됩니다. 용어. 즉 단어에 대한 이해를 위한 학습에 시간 투자를 많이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네, 이거에 대한 시간 투자를 좀 적극 활용하셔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기타 뭐 저도 뭐 단톡방 몇 개 들어가 있기는 한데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뭐 이메일이나 뭐 댓글로 이렇게 내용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뭐 답변 드릴 수 있는 부분은 답변하고, 답변으로 힘든 부분은 뭐 추가적으로 나중에 유튜브를 더 업로드를 동영상을 만들어서라도 제가 그 간접 답변을 드릴 테니까 좀 이제 대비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21년도 이번 3회차를 혹시나 실기시험 보시는 분들은 강조드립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데, 정보처리산업기사 반드시 합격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기회입니다. 마지막 기회. 네. 출제가 변경되기 전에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에 이번에 확실히 나는 끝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무조건 합격하셔야 돼요. 기회 없습니다. 이 3회차 끝나면은 이제 시험 끝이에요. 아까 큐넷 일정 보셨죠? 정보처리산업기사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날짜 공지 다시 한번 해드리면, 자, 여기 나와 있죠? 네. 자, 이번 이 10월 달에 있을 이 시험 마지막 한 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번 연도 시험 일정이 끝나게 되면, 네, 결국에는 어떻게 되는 거냐? 얘는 이제, 네, 폐지되겠죠. 내년 기준으로는 NCS 기반으로 바뀌어서 이렇게 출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개편이 된다는 얘기니까 이번 연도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정말 열심히 공부하셔야 됩니다. 하시는 분들. 막 목숨을 걸고서라도 진짜 하셔야 돼요. 예, 아우, 나는 보기만 해도 이거 토 나온다 이러시는 분들 아마 계실 거예요. 난 이런 혐오스러운 <laughs> 내용을 난 공부하고 싶지 않아 이러시면 무조건 이번에 합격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예, 내년부터는 여기 NCS 사이트 이거 끼고 사셔야 돼요. 이거. 예. 이거 NCS 사이트 여기 봐봐요. NCS 사이트로 링크 연결되잖아요. 이거. 예. 여기 들어가서 공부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우, 공포스러워요. 막 이러시는 분들은, 네, 올해가 마지막 기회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3회차를 기준으로 끝으로 해서 마무리 지으시고 다른 공부로 넘어가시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겠죠.
아, 그게 아니라 나는 이번에 혹시나 떨어지더라도 상관없으니까 내년에 바뀌는 내용을 나는 어우, 난 좀 내용 궁금해. 공부하고 싶어. 뭐 그러시면 상관없고요. 예. 뭐 본인 선택이긴 합니다만. 자, 아무튼 그래서 잘 준비하셔서 조금이라도 더 쉬울 때 빨리 끝내시는 게 가장 좋은 거겠죠. 네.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